만약에 누군가가 태고종의 희망이 있냐고 묻는다면 저 편백운이 희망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뭔 소리 하냐고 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분들에게는 태고종도 하나하나가 모두가 소중한 분이고 종도 모두가 자기 지역사회에서 능력과 그 역량껏 발휘한다면 그 모두가 태고종의 힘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우리 장자종단 천칠백 년 역사의 전통을 지켜온 태고종도는 자긍심을 가지시고 지역사회에서 최선을 다할 걸 부탁드리면서 제가 총무원장으로 당선되면 앞에서 분명하게 끌어가겠습니다. 저에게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기호 이 번 편백운입니다.
한국불교 태고종 제이십육 대 총무원장 선거 기호 이 번 편백운 후보 선거 지원 사무실 개소식을 봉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호 이 번 편백운 후보 선거 하시는데, 예, 지금 모셔서, 모셔서 출마의 변입니다. 인사 말씀을 경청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좀 일으켜 주시고요. 용기를 팍팍 챙겨드리면서 태고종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한 조각의 구름이 온 바다를 덮을 수 있고 온 세상을 덮을 수 있는 것처럼 제 이름 자체가 편백운이다 보니 한 조각의 흰 구름이 있기 때문에 어디에 있든 관계없이 나는 중생심이라고 하는 것은 눈에 보여야 되고 손에 잡혀야 되기 때문에 그것이 이것이 아니겠나 이 생각을 해서 저도 주변 분들의 의견을 존중해서 여기에 자리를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튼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만은 이 시간까지 준비했던 많은 팀원들에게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그 총무원장을 하면은 참 잘할 것 같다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는 동진 출가해서 승려가 됐고 태고종이 창종되기 전 칠십 년도 이전 육십삼 년도에 출가했기 때문에 한국 불교의 현황을 다 손바닥에 깨고 있습니다. 제 생각은 강원도에서만 살고 있던 사람인데 불구하고 마지막에 최소한도 에, 저의 경륜과 능력을 종단을 위해서 또 펼쳐달라고 하는 그런 요청 때문에 이제 나왔습니다.
전국에 있는 태고종의 종도들을 하나로 한번 모이는 힘을 한번 가져서 명실상부한 제이종단으로 한번 만들어보고 싶다는 그런 말씀을 하셔서.
우리 태고종단이 보면은 우리나라 불교 종단 중에서 역사가 최고 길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보통 사람들이 얘기하는 오복 중에 첫 번째가 오래 사는 건데 우리 태고종이 수명이 아직 최고 길어요. 두 번째가 건강한 건데 강원도가 이렇게 쭉 보면 강원도가 건강해야 서울이 건강한 거예요.
압도적인 투표로 당선시켜서 시끄럽지 않은 그런 종단을 만들어 주실 것을 믿고 확신하면서 우리 당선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부분이 반드시 성취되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아주 인간적이시고 어, 너무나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도 이렇게 큰 뜻이 꼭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되는데 맞습니까, 여러분?
네, 오늘 경험하는데 편백운 스님의 기승을 빌겠습니다.
새로운 총무원장이 이번에 나와서 사심 없이 우리 종도를 화합할 수 있는 이런 분이 꼭 나와야 되지 않느냐 하는 게 제 소견이고, 그래서 오늘 어, 편백운 스님을 꼭 찍는다는 얘기는 아니고 어, 욕심이 없고 그런 사심이 없는 분이기 때문에.
아니 그러니까 저 뭐야 어, 여기.
그럴 확률이 좀 있는 게, 저 우리나라 동북쪽 강릉에서 오신 스님과 서쪽에 있는 인천에서 오신 분, 또 대구, 경북, 포항, 또 멀리 제주도에서 오신 분까지 모여있는 힘이 모이고, 저가 누굽니까? 전국 신도회장까지 왔으니 그 힘이.
그래서 오늘 참석해 주신 큰 스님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반드시 이번에 우리 당선시킬 수 있도록 우리 화이팅 한번 합시다. 제가 먼저 선창하겠습니다. 우리 큰 스님 화이팅! 화이팅!
모든 분들에게 감사한 인사를 총무원장 후보를 대신해서 제가 드리겠습니다. 모두 오신 분 건강하시고 가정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중생 무변선 법례 무인선 법무양서원아 불도무상선사. 이것으로.